어서오세요. 복감독입니다. 저는 지금 광주, 경기도 광주 아니고요, 전라도 광주 드메르 웨딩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왜 이곳에 왔을까요? 여러분들께 복감독의 짐벌 웨딩이란 어떻게 촬영되는 것일까, 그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입장을 해보시죠. 제가 과연 이 드메르 웨딩홀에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분 간단하게 좀 만나보십시오. 감독님, 우리 ST 대표님이신데요. 어떻게 좀 이 드메르를 저한테 이렇게.
자, 우리 감독님의 팬이자 열혈 구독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 사실 출연하시는 게 많이 쑥스러우셔가지고 간단하게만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ST 대표님께서 저한테 이 드메르 안에서 촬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게 되실 것은 웨딩 영상을 어떻게 촬영하실 것인가 기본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웨딩 영상을 촬영하는 방법을 익히게 된다면 모델 촬영이나 화보 촬영, 기타 홍보 영상 촬영 등 수많은 촬영들을 할 때 또는 가정에서 홈비디오를 찍더라도 여러분들의 샷들은 완전히 달라질 것을 제가 보장합니다. 그럼 2단계로 가보시죠. 따라 들어와야지. 여러분, 이 워크플로우는 제가 이 웨딩홀을 처음 이곳에 도착하면서 웨딩이 끝나는 그 단계까지를 밟아갈 겁니다. 사실 저의 복장이며 모델들은 그냥 일반 복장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본래 웨딩을 찍기 위해서는 검은 복장으로 촬영자가 잘 드러나지 않게 복장을 취하는 것이 맞는데, 저는 오늘 리뷰를 위해서 그냥 편안한 복장을 입고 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거의 걸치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웨딩을 촬영할 때 사용하는 장비들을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복감독의 짐벌 웨딩의 워크플로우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하죠. 카메라를 샀다면, 너가 영상을 잘 찍어보고 싶다면 나가서 많이 찍어봐라. 많이 찍어봐라. 많이 찍어봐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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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혹자는 너가 카메라를 샀다면 다양한 앵글과 구도로 많이 찍어봐라. 자, 여러분, 그 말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말이 내포한 진짜 의미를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원리를 알고 그러한 여러 장면들을 다양하게 찍어보는 것은 효과가 있지만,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다양하게 찍는다면 그건 그냥 그저 허송세월을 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웨딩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영상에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복감독이 정리한 7가지 룰, 이름하여 복세븐 룰을 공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것을 숙지하고 새로운 영상 촬영의 단계로 발전해 가시기를 바라면서 복세븐 룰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리얼 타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웨딩을 촬영해 볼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오늘은 리뷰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제가 어떻게 촬영하고 어떠한 화각과 왜 이러한 촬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도 좀 드리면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지금 저는 웨딩홀에 도착했습니다. 웨딩홀에 막 도착했고요. 처음 보이는 건물을 발견했어요. 드메르라는 웨딩홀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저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드메르 외경을 바로 촬영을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빌 S를 한 대 더 착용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뭐 이 장비가 조금 뭐 특수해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홀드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 개조를 한 거라서 약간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인 시간은 1시간 정도면 웨딩이 끝나고, 짧게는 본식 같은 경우에는 뭐 15분, 20분 안에 본식이 끝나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한 30분 정도 지속이 됩니다. 그러한 짧은 시간 내에 우리가 신랑 신부님을 연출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포토그래퍼 분이 계시고 그 포토그래퍼 분이 촬영을 하는 것을 메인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연출할 수 있는 타이밍은 굉장히 특별히 허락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영상을 하는 사람들이 그 타이밍을 잘 캐치해서 들어가서 빨리 치고 빠져나온다면 무리 없이 우리가 원하는 쇼트를 촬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 도착하자마자 설정샷이 될 수 있는 바로 우리 웨딩이 펼쳐지는 이 드메르라는 외관을 먼저 촬영할 겁니다. 이 위빌 S에 저는 GH5 Laowa 9mm 렌즈, 아날로그 렌즈예요. 오토포커스 아니죠. 그래서 광각 같은 경우에는 심도가 깊기 때문에 포커스가 나갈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피킹을 켜고 포커스를 확인한 후에 네, 노출, 적정 노출 잡아주고요. 자, 웨딩은 전체적으로 60프레임으로 촬영해서 슬로우 모션을 좀 주는 것이 감성적인 묘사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60프레임으로 촬영하겠습니다. 자, 레디. 건물이 처음부터 보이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밀고 들어갈게요. 카메라 rolling, ready, action.
오케이. 요 정도까지 해서 웅장함을 묘사하는 외경을 촬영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신속하게 촬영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들어가면서 바로 보이죠? 분수 놓칠 수 없죠? 자, 앵글과 구도를 잡아야 되죠. 앵글은 로우 앵글, 구도는 드메르가 저기 보이는 것인데 이 피사체를 지나서 드메르 로고가 나타날 수 있도록 촬영할 겁니다. 망원이 필요하죠. 지금 광각이니까 체인지 하겠습니다. 이때 체인지 할 때는 POV를 눌러서 잠시 모터를 죽여 두겠습니다. 조금 이따 사용할 거니까요. 자, 로닌S로 체인지 하고요. 네, 여기는 60프레임으로 촬영하겠습니다. 메뉴 누르고요. 60프레임. Ready, auto focus. 자, 오토 포커스에서 매뉴얼 포커스로 바꾸겠습니다. 자, 올라키 잡고 작업할게요. Ready, go. 자, 올라키 잡고 작업할게요. 올라키, ready, go. 오케이, 컷 됐습니다. 네, 여러분, 방금과 같이 피사체를 걸어서 찍을 수 있는 그런 물체, 그리고 depth가 좀 깊이 있는 그런 물체라면, 그리고 그 피사체에서도 좀 더 신비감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은 완전히 가려져 있다가 나타나게 하는, 짜잔, 나타나게 하는 형태로 좌측으로 슬라이딩 하면서 무빙감을 주면 좋습니다. 방금 촬영했던 거죠. 자, 다음은 차가 들어오는 장면을 촬영하러 갈 겁니다. 보통 웨딩에서 우리가 먼저 도착해서 대기하는 것이죠. 자, 대기 장소로 가보실까요? 네, 차 준비하시고요. 제가 지금 다시 한번 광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렌즈를 다시 바꾸고 카운터 밸런스를 맞추는 건 굉장히 시간이 소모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휴먼 상태로 딱 돌리고요. 이 카메라를 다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메라는 여기에 지금 이 홀드 하는 게 있어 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홀드를 시킬 겁니다. 이렇게 안전합니다. 여기 홀드 장치가 있어요. 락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 못하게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렌즈에 그만 물이 많이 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쓸데없이 이런 걸 많이 차고 다니느냐, 바로 이런 곳에다가 렌즈 닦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넣어 가지고 다닙니다. 지금은 융으로 문질러 가지고는 안 될 정도로 더러운 것이 좀 많이 묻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짜이즈 와이퍼를 가지고 빨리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묻어 있는 것을 이렇게 한 방에 이 정도만 닦아줘도 얘는 증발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촬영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또 혹시나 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 가지고 잘 밀봉해서 가방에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화각이 좁아. 23mm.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렌즈는 Laowa 렌즈고요. 9mm 렌즈입니다. crop 렌즈이기 때문에 0.5배 정도 하면은 12mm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잠자기 모드에 있던 것을 다시 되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키고요. 자, 제가 지금 촬영할 거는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seven rule을 적용할 겁니다. 앵글은 low angle이고요. 광각샷, wide shot인데요. 이 wide shot을 이제 long shot이라고 할 수 있죠. 이 long shot으로 촬영을 할 겁니다. Low angle로요. 그리고 안각이죠. 자, 안각은 어떻게? 위로 tilt up을 시키고요. 자, tilt up 시킬 거고요. Follow mode로 전환할 겁니다. Follow mode. Follow mode 상태에서는 내가 이렇게 안각을 만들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상태로. 자, 렌즈는 wide 하고요. 자, 카메라 롤링 시켜 놓을게요. 자, 자동차 들어올 겁니다. 저의 동선은 이렇게 활자를 그리면서 저쪽으로 차를 타고 갈 겁니다. 차 들어오세요. Ready, go! 쑥 들어왔어. 속도를 맞춥니다. 들어오는 속도를 맞춰주고요. 타고 돌 겁니다. 차 세우고 차에서 내려. 오케이, 커트. 네, 됐습니다. Wide는 끝났고요. Wide shot에서 바로 잠자기 모드로 돌리고요. 짐벌을 로닌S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다시 이제 신랑님, 신부님을 손을 잡고 내려주는 장면을 촬영할 거예요. 자, 우리 신랑님은 이쪽에서 한 발짝 걸어 들어가면서 문을 열 겁니다. 근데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카메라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신부님만 사용합니다. 자, 렌즈는 70mm로 medium shot 정도가 나올 수 있도록 촬영을 할 겁니다. Medium shot에서 인물이 가까워지면서 클로즈업으로 들어가겠죠. AF 잡고요. 자, 카메라 rolling, ready, action. 오케이. 자, 우리 신부님 앉아 계시고요. 자, 우리 신랑님이 문을 닫아보세요. 네. 저 문고리를 잡는 장면을 한번 멋지게 또 cinematic하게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신랑님 문 열고 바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ready 준비하시고 액션 한번 들어가세요. 손 빼고. 자, 준비됐죠? 자, 카메라 rolling, ready, action.
오케이, 컷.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신부님이 환하게 웃으시면서 우리 신랑님을 바라볼 거예요. 그 상태에서 자, 카메라. 자, 노출 좀 다시 잡을게요. 조리개 좀 열어주겠습니다. 셔터 스피드는 60 유지하고요. 30프레임이기 때문에. 자, 조리개 값 열어서 충분히 열어줄게요. 2.8까지 열었습니다. 자, 레디. 우리 신랑님이 좀 날리긴 하지만 신부님 화사하게 보여야 됩니다. 자, 카메라 롤링. 손 뻗어주세요. 액션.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자, 우리 신랑님 바라보는 겁니다. Ready and 고개 살짝 뒤로 밀었다가 앞으로 살짝 밀면서 ready go. 자, 여기서 매뉴얼 포커스로 바꿔놓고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레디. 뒤로 살짝 갔다가 머리. 레디 액션. 살짝 부드럽게 나와야 돼. 너무 빨리 나왔어요. 한 번만 더. Ready action. Ready action. 오케이. 자, 손 잡는 거 그대로 있어요. 자, 레디. 요때는 pan follow mode, pan tilt follow mode입니다. Panning과 tilt up이 다 되는 상태로 사용을 해야지 좋습니다. 이렇게. 자, 노출 다시 잡을게요. 이때 셔터 스피드를 좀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값 좀 올릴게요. 밑에까지 다 보이면 손이 좀 감성이 죽기 때문에 조리개 값은 9 정도에다 망원으로 당겼습니다. 망원으로 갈수록 조리개 값 심도가 얕아지는 건 아시죠? 자, 이 상태에서는 매뉴얼 포커스로 가야 됩니다. 오토 포커스로 포커스를 잡아주고, 자, 잡혔다고 하면 매뉴얼 포커스로 바꾸고 카메라 롤링. 손 놨다 그 위치에서 잡습니다. 손 놔주세요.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항상 손이 일정한 위치에 들어온다고 보장할 수 없어요. 그래서 4K로 찍어가지고 나중에 크롭하는 방식을 택해도 됩니다. 좀 와이드하게 찍어서. 그래서 저는 4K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K로 찍고 좀 더 화각을 넓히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프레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화각으로 만들 거예요. AF로 갖다 포커스 잡아주고요. 다시 매뉴얼 포커스로 바꾸고, 자, 손 놨다가, 자, 손 들어와 보세요. 액션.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클로즈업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당겨 쓸 수 있겠죠. 왜 우리는 프레임, 요번에 아웃풋은 HD로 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6K가 중요하지 않다 뭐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후반에서 당겨서 사용하려고 그러면 6K로 찍어서 4K로 아웃풋 한다 그러면은 또 6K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조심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씬은 끝났습니다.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우리는 계속해서 쫓아갈 겁니다. 신랑 신부를 끝까지. 자, 두 분은 이제 내리셔서 손을 잡고 드메르로 들어갈 겁니다. 저는 드메르에 들어가는 모습을 또 한번 멋지게 나는 멀어지고 그들은 드메르로 들어가는 모습으로 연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잽싸게 카메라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체인지 할게요. 여기서 이 지금 SC로 바꾸고 로닌S는 여기다가 걸어줍니다.
연습이 많이 된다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빠지지 않아요. 네. <laughs> 두 분 이제 나와주세요. 이 모든 것들은 현장에서 실제로 빠른 속도로 전개되면서 그냥 실시간으로 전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분 이제 손잡고 이쪽에서 이렇게 걸어 들어가실 거예요. 자, 카메라 켜주고요. 자, pan follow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Pan follow 모드는 tilt up과 panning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제가 액션하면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감독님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에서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네. 자, 조금만 더 들어가실까요? 자, 준비. 자, 셔터 스피드로 좀 떨어뜨려서 60으로 만들어 줄게요. 60 만들어주고 노출을 갖다 조금만 더 확보하겠습니다. ISO로 조금 올려줄게요. ISO는 160이고 셔터 스피드는 한 200까지 그냥 올려버렸습니다. 셔터 스피드. 카메라 rolling, ready, action. 오케이, 커트. 자, 신부님을 빨리 쫓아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신부님은 이제 안으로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신부님을 계속 쫓아가면서 촬영할 건데요. 자, rolling, action. 예.
When they tell you, get your head down, I will tell you, keep your head up. And I will hold you closer. I will hold you close. Take your questions by the millions. Put your coat on, steal your kisses.